교과서 대화 모두 보기 백십이 쪽에서 백십삼 쪽, 기타 지문은 백삼십일 쪽 이렇게 같이 공부할게요. 자, 일 번 유리가 말하는 거예요. Hi Jaden, Sports Day is next Friday. I can't wait. 안녕 제이든, Sports Day 운동회가 어, 체육대회가 다음 주 금요일이야. Can't wait 하면은 어, 못 기다릴 수 없다라는 불능의 상태가 아니라 나 너무 기다려져, 못 기다리겠어, 못 참겠어 이런 뜻이야. 빨리 왔으면 좋겠어 이런 뜻. 너무 기대돼. Really? 정말? I'm actually worried about it. 나는 실제로 나는 정말로 걱정이 돼. Why? 왜? Aren't you good at sports? 너 스포츠 잘하지 않아? 이렇게 말했어. 그랬더니 Yes, I am. 오잉? 너 스포츠 잘 못하지 않아? 이렇게 얘기한 거야. 너 잘하지 않아? 그랬더니 얘가 응 이렇게 얘기했어. 그러면 우리나라 말로는 이거 잘 못한다는 얘기야, 잘한다는 얘기야? 그치? 우리나라 말로는 너 스포츠 잘하는 거 아니었어? 그랬을 때 얘가 여기서 응이라고 얘기하면 여기서는 잘한다는 뜻이에요. 요게 지금 부정의문문인데 헷갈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말하고는 약간 다른데 얘 부정의문문은 대답할 때 요거를 are로 바꿔서 하면 돼. 부정으로 하지 말고 긍정으로 are이라고 한번 바꿔보는 거예요. Are you good at sports? 너 운동 잘하지? 그러면 yes, I am 이라고 대답했으면 얘는 잘한다는 뜻이에요. 이거는. 그래서 응, 잘해. 요거 지금 대답이 중요해요. 너 잘하는 거 아니었어? 그랬더니 얘가 응, 나 잘하지. 이렇게 대답한 거야. 그래서 but 그러나 I'm worried. 나는 걱정돼 about the 어, eighty eighty 아니다. eight hundred meter relay. 나는 팔백 미터 계주가 걱정돼 라고 얘기한 거야. What do you mean? 무슨 소리야? 그랬더니 I'm the last runner. 나 마지막 주자야. What if 하면 이거 어쩌지 라는 뜻이야. 뭐뭐 하면 어쩌지 이런 뜻. What if 어쩌지? 우리 팀이 loses 지면 because of me 나 때문에 지면 어쩌지? 이렇게 얘기했더니 I think 나는 생각해 you're putting too much pressure. 어, put pressure 하면은 pressure 하면 압력이잖아. 압력. 압력을 두는 건데 too much 너무 많이 압력을 누르고 있다는 뜻이에요. On yourself 너 자신한테. 어, 너, 너 자신한테 너무 부담을 주는 것 같아. 그렇게 생각이 돼. 이렇게 얘기한 거야. 나, 내가 생각하기에 너, 너 자신한테 너무 부담을 많이 주고 있는 것 같아. Really? 정말? Don't you think? 너 생각하지 않아? I should practice every day. 내가 매일매일 연습해야 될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 그랬더니 No, 아니야. You don't have to do that.
Don't have to 이렇게 되면은 얘는 뭐뭐 해야 하는 건 아니지. 꼭 그렇게 해야 되는 건 아니지 이 말이에요. 그래서 뭐뭐 할 필요 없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면 don't have to 하면 이거 뭐뭐 할 필요 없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음, 너가 그렇게 할 필요는 없지. It's just a school race. 이거 그냥 학교 경기인데 뭐. It's not about winning or losing. 승리하거나 지는 것에 관한 것이 아니야. 이 말은 이기거나 지는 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 이렇게 얘기하는 얘기예요. 그래서 I guess 나도 생각해. You're right. 나도 네가 맞다고 생각해, 유리야. I'm lucky to have a friend like you. 나는 행운이야. 어, 너와 같은, like you니까 너와 같은 친구를 가진 것이 행운이야. 이렇게 얘기한 거고. 이 번. What happened? 무슨 일이야? To your shoes. 너 신발에 무슨 일 생겼어? Aren't they new? 그것들 새 거 아니었니? 이렇게 얘기한 거야. 그거 새 거 아니었어? Yes, but my dog chewed them. 그렇지. 이거 새 거였다는 뜻이에요. 새 거. 얘들아, 요거 부정으로 물어도 그것들 새 거지. 이거에 대한 대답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응, 새 거지. 그렇지만 우리 개가 chew 하면은 씹다라는 뜻이에요. 씹다. 너네 추잉껌 들어봤어? 추잉껌? Chewing은 씹는 껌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chewed, 씹었다. them, 그것들을. 신발을 씹었겠지. 요거 shoes가 them이에요. 그리고 he does it. 그는 한다 그것을 all the time. 매일, 항상, 항상 그렇게 해. I'm worried about him. 나는 그가 걱정돼. 여기서 그는 그 개를 얘기하는 거지. 나는 그 개가 너무 걱정돼. 이게 정말 되게 훌륭하다, 그지? 자기 신발 다 깨물었는데 개를 걱정하고 있어. 얘가 매일매일 그런 씹는 일을 하는 게 걱정이 된다라고 하는 아주 훌륭한 개 집사님이네. He was probably bored. 그는 probably 아마도 라는 뜻이야. 아마도 bored 지루했나 봐 이런 뜻이야. 지루한이지? 그가 아마도 지루한 것 같아. Why don't you 어때? 어, 뭐뭐 하는 거 play 놀아주는 거 어때? With him 걔랑 more often 더 자주 더 often 자주. 어, 너 그하고 그라는 것은 그 개가 수컷인가 봐. 그래서 him이라고 표기한 거예요. 그와 좀 더 자주 놀아주는 건 어때? Okay, I will. 응, 그렇게 할게. I hope. 나는 바래. He will stop. 그가 멈추기를. Chewing my shoes. 내 신발 깨무는 것을 멈추는 것을 원해. 라는 뜻이에요. 요거 얘들아 멈추다, 그러니까 멈추기를 원해. 멈추, 아, 씹기, 씹기를 멈추는 것을 원해. 여기서 stop to, stop ing. 요거 해석 어떻게 하지? Stop to는 뭐뭐 하기 위해 멈추다. 이런 뜻. Stop ing는 뭐뭐 하기를 멈추다. 이런 뜻이잖아. 그치? 그래서 얘는 내 신발 씹는 것을 멈추기를 원해. 이렇게 해야 돼. 만약에 이거를 to chew라고 바꾸게 되면 내 신발을 씹고 위, 씹기 위해 멈추기를 원해. 이렇게 돼서 말이 안 되지. 백십삼 쪽. You look a bit nervous. 너 보여. 약간 긴장돼 보여. I'm worried. 나는 걱정하고 있어. About my swimming competition this Saturday. 어, 나의 수영 대회, 수영 대회에 대해서 걱정하고 있어. 이번 토요일에 있을. Don't worry. 걱정 마. You are such a good 어, swimmer 하면은 너는 아주 아주 훌륭한. 여기서 such a good 하면은 아주 훌륭한이란 뜻이에요. 아주 훌륭한 수영 선수잖아. Just 여기 such a good 써 있어, 얘들아. Such a thing 하면은 뭐 그런 것들 이런 뜻이지만 여기서는 매우 뭐뭐한 이런 뜻으로 해석한 거예요. 어, just relax. 그냥 편안하게 마음 먹어. Enjoy yourself. 너 자신을 즐겨라. 뭐 이런 뜻인가? 어, 너 자신을 즐겨. 어, 편안하고 그냥 마음껏 즐겨 이런 뜻이야. Thanks, 고마워. I feel much better now. 나는 느껴져 훨씬 더 좋게 지금은. 어, 지금은 좀 더 나아졌어. 이런 뜻이네. 여기서 much better는 훨씬 더 좋은 이런 뜻이에요. 사 번 Mom, 엄마, what time are you going to grandma's place tomorrow morning? What time, 몇 시에 are going, are we going to? Be going to는 will처럼 뭐뭐 할 거다 이런 뜻이지. 우리가 할머니네 place 하면은 여기 장소잖아. 그렇지만 여기서는 할머니네 장소가 아니라 할머니 집이에요. Tomorrow morning, 내일 아침 할머니 집에 몇 시에 갈 예정이에요? 이렇게 얘기한 거야. 그랬더니 about eight a m 여덟 시에 아침에 I'm going to bake cookies. 나는 be going to 하면 뭐뭐 할 거야 라는 뜻이야. bake 구울 거야. 쿠키를 for her 그녀를 위해서 before we go 우리가 가기 전에 할머니를 위해서 쿠키를 좀 구울 거야. Then 그러면 should I get up early to help you? 제가 일찍 일어나야만 하나요? 엄마를 돕기 위해서. 여기선 돕기 위해서라고 해석해야 되겠네. To help 돕기 위해.
You don't have to. Don't have to는 얘들아 뭐뭐 할 필요 없다라는 뜻이에요. 너는 그럴 필요는 없어. Your dad, 너의 아빠가 will help me, 나를 도와줄 거야. 오케이. 좋아요. Then 어, good night, mom. 어, 좋아요. 음, 잘 자요, 엄마. 이런 뜻이네. 그렇다면, 여기선 그렇다면으로 해석해야 돼. 좋아요. 그러면 좋은 밤 되세요, 엄마. 이런 뜻. Shall we try 하면은 얘는 shall은 will 같은 뜻이에요. 뭐뭐 할 것이다. 뭐뭐 할래 이런 뜻인데 얘가 shall I나 shall we 이렇게 I나 we와 같이 쓰지. Try 해볼까? 시도해볼까? 라는 뜻이에요. 뭘 시도해보냐면 어, that new Mexican restaurant tomorrow. 내일 저 멕시코 식당, 새로운 멕시코 식당에 한번 가볼까? 라는 뜻이에요. 여기서 가본다라는 뜻이야. 이제 한번 시도해본다는 뜻이지. 저 멕시코 식당에 한번 내일 가볼까? 그랬더니 why not? 왜 안 되겠어? 이거는 좋다 이런 뜻이지. 좋다. 좋아. 물론 좋지 이런 뜻이에요. 왜, why not? 왜 안 되겠어? I will call the restaurant. 나는 레스토랑에 전화할 거야. To make a reservation. 얘들아, make a reservation은 예약하다라는 뜻이에요. Reservation이 예약이고 make a reservation 하면 예약하다. 어, for us, 우리를 위해서 예약하기 위해. 여기서도 위해지, 위해. 어, to make 하면은 예약하기 위해서 레스토랑에 전화할게. You don't have to. 여기도 don't have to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뭐뭐 할 필요 없다. 이거 need not 하고 똑같이 need not. Need not 하고 같은 표현. 너는 call them, 그들에게 전화할 필요가 없어. You can do, 너는 할 수 있다. It, 그것을 online, 온라인으로 할 수 있거든. Oh, I see. 알겠어. How convenient. 편리하네. How convenient 하면은 정말 편리하군 이런 뜻이에요. 이거 이거 감탄문이지? 그래서 어, 편리하네 이 정도로 해석하면 되겠어요. Shall we have seafood spaghetti for dinner? Shall we 하면 우리가 뭐뭐 할까? 라는 뜻이에요. Have seafood spaghetti. 해산물 스파게티를 우리가 먹을까? 저녁으로 for dinner. 저녁으로 해산물 seafood 스파게티를 먹을까?
그랬더니 sure, 물론이지. I will stop by the store. Stop by 하면은 stop은 잠깐 멈추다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stop by가 붙으면 이거는 어디에 잠깐 들르다라는 뜻이야. 잠깐 들르다. The store, 그러니까 가게에 내가 잠깐 가, 갈게. On the way home, 집에 가는 길에 이렇게 얘기한 거야. 집에 가는 길에 그러면 내가 가게 잠깐 들르지 뭐 이렇게 얘기한 거지. 그랬더니 you don't have to do that. 여기도 don't have to가 또 나오고 있지? 여기 지금 계속 나오는 표현이에요. 뭐뭐 할 필요 없다라는 뜻이에요. Do that. 그렇게 할 필요 없어요. We already have what we need. What we need 하면은 우리가 필요한 것 이런 뜻이야. What 주어 동사. 주어가 동사한 것 써보자. What 주어 동사. 그러면 주어가 동사한 것. 이렇게. 우리가 필요한 것을 우리는 이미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 새로 살 필요가 없다는 뜻이네. Oh, I see. 알겠어요. Then 그러면 I will be back. 저는 돌아갈게요. Home 집에 by six 여섯 시까지라는 뜻이에요. 여기서 얘는 여섯 시까지 뭐뭐까지라고 해석을 해야 되겠지. To help 돕기 위해서 you 너를 cook 요리하는 거. 네가 요리하는 것을 돕기 위해 여섯 시까지 집에 갈게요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be back 하면은 돌아가다. 집에 돌아갈 거다. 여섯 시까지 여기 다 동그라미 친 것들 기억해 놓고요. To help 돕기 위해 you cook 네가 요리하는 거. 여기서 또 중요한 거는 이 cook이에요. 여기 요리하는 것을 돕는다라고 하면은 꼭 그 to부정사인 to cook 넣을 것 같잖아. 그치? 여기는 당연히 to cook도 넣을 수 있어. help기 때문에. 그래서 동사가 help일 때는 어, 목적 보어로 여기 원형도 올 수가 있고 to cook도 올 수가 있어. 왜냐하면 얘가 지금 help 같은 경우는 준사역 동사라고 사역 동사는 뭐뭐 하게 하다. 뭐뭐 하게 하다라는 어떤 일을 시키다라는 사역 동사를 그 사역 동사라고 하는데 선생님이 지금 뭔 말하고 있는 거야? 그 have나 make, let 이런 것들이에요. 그런데 help도 누가 뭐뭐 하게 하다, 네가 요리하게 하다, 만들다. 뭐 여기서는 근데 돕다라는 뜻으로 쓰이긴 썼네. 그래서 얘도 약간 사역동사 느낌이 있기 때문에 얘도 준사역동사를 불러. 그래서 얘는 사역동사처럼 똑같이 목적보어 자리에 원형이 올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냥 일반 동사들처럼 보통의 동사들처럼 to부정사가 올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help you cook 또는 help you to cook 이렇게 쓸 수 있어. 둘 다 쓸 수 있는 거. 얘는 좀 별표를 쳐볼게요.
어, 백삼십일 쪽 기타 지문. How confident do you feel about yourself? How confident, how 뭐 형용사나 부사 이런 게 오면 얼마나 편리한 이런 뜻이 아니다. confident는 편리한이 아니지. Sorry. 얘는 확신에 찬, 자신 있는 이런 뜻이에요. 얼마나 자신 있는 이렇게. 어떻게 자신 있는 이런 뜻이 아니라 얘 뭐라고? 얼마나 자신 있는. 얼마나 자신 있게 do you feel 너는 느끼니 about yourself 너 자신에 대해서. 다시 한번 how confident 얼마나 자신 있게 do you feel 느끼니 너 자신에 대해서. 여기서는 얼마나 자신 있게. 어, wanting to find the answer to this question. 얘 지금 분사구문 나왔지? 여기 별표 쳐볼게요. 여기다가 이제 접속사를 넣어서 해석해야 되는데 뒷문장하고 자연스럽게 어울릴 수 있게 만들면 돼요. This question이니까 이 질문에 대답을 찾기, 찾는 것을 want, 원하기 때문에 we created, 우리는 만들었습니다. A test, 하나의 테스트를 about confidence, 자신감에 대한 한 가지 테스트를 어, 개발했습니다. 라고 해야 되겠지. 너 자신에 대해서 얼마나 자신 있게 느껴? 그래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를 원하기 때문에 우리는 어, 자신감에 대한 한 가지 테스트를 개발했습니다. 라고 해석을 이제 하면 좋겠지. 여기서 wanting은 어떻게? 원하기, 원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네. 어, thirty students, 삼십 명의 학생이 took the test, 테스트를 받습니다. The average score, average 하면은 평균이라는 뜻이에요. average가 뭐라고? 평균. 그러니까 평균 점수는 was nine, 구 점이었습니다. eighteen students, 열여덟 명 학생은 scored, 득점했습니다. above, above는 뭐뭐 위에 이상 이런 뜻이야. 뭐 위, 뭐뭐 이상. Average score 하니까 평균 점수 그 이상을 획득했습니다. 라는 뜻이야. 그러니까 열여덟 명은 평균 점수보다 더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Thus, 그래서 얘는 그러므로 이런 뜻이야. 따라서. 그래서 요거랑 바꿔 쓸 수 있는 거는 therefore 요걸로 바꿀 수 있지. Therefore.
얘도 therefore, 그러므로 이런 뜻이야. Thus 같은 뜻. sixty percent of the students, 육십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학생들의 육십 퍼센트는 felt, 느꼈다. Quite confident, 꽤 확신 있게 또는 자신 있게 느꼈습니다. About themselves, 자기 자신에 대해서. 이 말은 얼마나 자신감이 있는지를 테스트했더니 어, 몇 퍼센트? 육십 퍼센트의 학생들은 자기의 대, 자신에 대해서 꽤 자신감 있게 느꼈다. 이런 뜻이에요. 어, the hardest time in my life. 가장 힘든 시간이라는 뜻이야. Hardest time. 가장 hardest, 힘든 시간, in my life, 나의 인생에서 가장 힘든 시간은 이었다. My first grade 하면은 나의 일 학년 때, in middle school, 중학생 일 학년이었을 때였습니다. When my family moved to 군산. 우리 가족이 군산으로 이사했을 때라는 뜻이지. When 주어 동사. I had to. 나는 해야만 했다 이런 뜻인데요. Go to a new school. 새로운 학교로 가야만 했다. 그러니까 새로운 학교로 전학을 가야만 했습니다. Have to는 해야 한다지. 그래서 having no friends at school 하면은 학교에 학 친구가 없었기 때문에 라고 해석해야 돼요. 여기서 친구들이 없었기 때문에, 여기서 없었기 때문에. I felt, 나는 느꼈어요. Sad and lonely, 슬프고도 외롭게 느꼈습니다. One day, 어느 날 I asked, 나는 어, 요청했다 이런 뜻이야. Ask 하면은 묻다라는 뜻도 있지만 요청하다라는 뜻도 많이 있어. 뭘 요청했냐면요. 나는 요청했다. One of my classmates, 내 반 친구 중에 한 명에게 요청을 했는데요. 어, to show, 보여달라고, me, 나에게 her notes, 그녀의 노트를 필기, 여기선 필기라고 봐야 되겠네. 그녀의 필기를 보여달라고 나의 classmate 중에 한 명에게 요청했습니다. 여기서 classmates라고 써야 되겠지, 얘들아. 한 명 중에 한 명에게 요청했다. 이건 말이 안 되고요. 여러 명 중에 한 명 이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one of 복수명사 이렇게 쓸 수 있지. 뭐뭐 중의 하나. 그래서 얘는 classmate가 아니라 classmates다. 요거 잘 기억해 놓고요. 나의 반 친구들 중 한 명에게 어, 보여달라고, 나에게 그녀의 필기를 보여달라고 요청했습니다. She, 그녀는 not only, not only A but also B, 기억나지? 뭐 일뿐만 아니라 뭐도. 나를 helped, 도와줬을 뿐만 아니라 became a good friend, 좋은 친구가 되어 주었다. From this experience, 이번 경험으로부터, 이 경험으로부터 I have learned, 나는 배웠습니다. 어, that, 뭘 배웠냐면요. 이 that 밑에 있는 것을 배웠다는 거예요. Asking for help, 도움을 요청하는 것은, 이거 도움을 요청하기. 요청하기는 is a good way, 좋은 방법이라는 거. To make friends, 친구를 사귀는 좋은 방법. 친구를 사귀는 좋은 방법. 이렇게 a good way to make friends. 사귀는 방법 하니까 얘도 이렇게 꾸며주니까 형용사적 용법이네. 그래서 도움 요청하기는 친구를 사귀는 좋은 방법입니다 라는 걸 배웠다.